이천이십오 아이패드 실버와 블루 비교. A16 칩 발열, 냉각팬이 필요할까요? 오 위입니다. 산뜻한 블루 컬러의 이천이십오 년형 아이패드 A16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Wi-Fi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빛나는 실버 컬러의 이천이십오 년형 아이패드 A16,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Wi-Fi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. 삼 위입니다. 눈부신 실버 컬러의 이천이십오 년형 아이패드 A16, 넉넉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Wi-Fi로 자유로운 활용이 가능해요. 놀라운 가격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니하 아이패드 케이스로 style up. 아이보리 색상이 산뜻함을 더하고 슬림한 디자인이 돋보여요. 만 이천구백 원으로 스마트한 선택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최신 아이패드 A16 실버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강력한 성능, Wi-Fi 플러스 Cellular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.